안녕하세요. 코인 시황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 시작은 코인 시장이 나스닥 시장과 좀 많이 흐름이 연관되는 경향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어, 시장을 헤지하는 측면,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측면에서 코인 시장이 역할을 담당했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금융시장의 한 주축으로 포함이 되기 시작하면서 어, 미국 시장 증시나 뭐 환 영향, 그리고 글로벌 경기 동향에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수요 공급이 이제 글로벌 자금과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번 주말 하락은 어, 비트코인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면, 비트코인 여기 있죠. 지금은 바이빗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어, 비트겟 기준으로 이제 앞으로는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첫 시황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간단하게 어, 지금 기존에 사용하던 프로그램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비트겟 계정으로 어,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그 비티씨, 유에스디티가 비트코인인데, 이제 앞으로 선물 거래를 많이 하실 때는 이 유에스디티라는 개념을 많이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냥, 그냥 쉽게 말해서 달러로 환전된 비트코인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이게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는 이제 작년 십일월 달 많이 올라온 다음에 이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이제 크게 보면 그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그 역사적인 쌍봉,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쌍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다시 추세를 반대로 돌려서 전고점까지만 회복하는 것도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일봉으로 본다고 해도 현재는 트레이딩 폭을 굉장히 짧게 잡으셔야 됩니다. 오만 달러를, 오만 달러 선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단계가 아니고, 오히려 사만 달러 선이 쉽게 무너지게 되면 지지선은 뭐 한 이, 어, 삼만 불 근처 정도까지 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어, 이 점을 한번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 지금 단계에서 왜 뭐 비트겟을 포함해서 선물거래소의 이용이 필요하냐라고 말씀드린다면, 과감하게 코인 시장에서 빅쇼트가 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그 예전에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도 그렇고 나스닥도 뭐 지금이야 뭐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지만, 어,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도에 어, 나스닥에서 일어났던 그 버블, 아이티 버블이 무너질 때는 정말 뭐 한 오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근데 그런 그 우량주로 구성이 돼 있다는 나스닥 뭐조차도, 뭐 물론 다우가 더 우량주겠지만, 어, 그런 시장조차도, 어, 빅쇼트는 온 적이 있고, 이번을 계기로 코인 시장에서의 빅쇼트는 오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업비트를 포함해서 업비트, 뭐 빗썸, 코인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삼 대 거래소인데, 이 거래소 같은 경우에 매도가 안 됩니다. 예전에는 코인원에서 매도를 잠깐 일시적으로 허용을 했었는데, 어, 금융당국에서 매도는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그게 이천십팔 년도 정도에 금지가 됐죠. 그 후로는 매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 해외 선물거래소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은 선물거래소 계정이 필요한 거고, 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러 코인 시장에서 빅쇼트가 온다. 이 점을 꼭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물론 비트코인은 이미 자산시장 글로벌 금융 표준적인 자산시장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크게 무너지는 겨-, 영향은 없겠지만, 비트코인이 아닌 다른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주, 조심을 해야 되고, 뭐 제가 볼 때 몇 가지를 뭐 살펴본다면 대표적으로 뭐 아박스 정도를 볼 수 있죠. 뭐 하는 코인인지도 사실은 모릅니다. 다만 오르니까 뭐 다 같이 올랐고, 그리고 가격이 오르면 아무리 뭐 망할 것 같은 회사라고 해도, 어, 가격이 오르고 수익이 나고 돈 벌어주고 그러면 그 주식이 가장 좋은 우량주인 건 맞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코인도 아박스 코인도 그동안 많이 상승을 했지만 이, 지금 이거는 여기가 차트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온 건 이전은 거의 무의미하고, 아박스 유에스디티가 이 바이빗에 들어오기 시작한 게 이쯤입니다. 그래서 차트가 여기서부터밖에 없다는 점을 알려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전에는 거의 뭐 달러 수준이 아니었어요. 가격이 센트 수준에서부터 시작한 종목이라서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뭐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고, 여기는 정말 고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크게 무너질 수 있는 포인트라서 아박스 코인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숏을 하셔도 될 겁니다. 다만 숏을 하실 때 이 isolate하고 크로스가 있어요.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인데, 크로스로 해서 뭐 네 배 정도만 해도, 이게 크로스는 교차, 어, 교차 마진인데, 교차 마진은 여기에 한정돼 있는 지금 이 아박스에만 투자한 금액이 만약에 백 불이라고 하면 백 불 이내에서만 isolate로 하면 분리 마진으로 해서 백 불 이내에서만 그 손실폭이 제한이 되는데, 크로스라고 하면은 여기는 백 불을 투자해 놨지만 내 계정에 만약에 천 불이 있다 하면 천 불이 다 까질 때까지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크로스를 걸어 놓으시면 안 되고 항상 isolate로 하시고, 그리고 마진은 뭐 한 뭐 엄청나게 많이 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은 저는 롱 숏 모두 네 배 정도로 보시면 뭐 충분히 수익을 짧게 짧게 가져가실 수 있다고 보고 있어서 어, isolate의 어, 레버리지는 한 네 배 정도로 설정을 해 놓으셔라. 이거는 각 코인마다 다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때마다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박스 코인 이제 대표적으로 매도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매도를 추천드릴 건 많아요. 다만 뭐 좀 가격대가 좀 있으면서, 그리고 그 매도를 했을 때 좀 수익도 장기적으로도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잘 보셔야 되고, 뭐 아톰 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디파이 쪽에서 이제 수급이 좀 많이 받쳐주고 있는 코인이라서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서 어, 숏으로는 좀 대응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코인입니다. 그런 식으로 어, 코인 몇 가지를 이제 계속 보셔야 될 거고, 그리고 거래하는 방법은 뭐 굉장히 쉽습니다. 숏을 하시겠다 하면 얼마라고 단가를 넣으시고 퍼센트 현재 가지고 있는 돈에서 비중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오픈 숏을 하면 포지션이 잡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숏 포지션을 잡으시면 됩니다. 어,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빅쇼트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알트코인 여러 가지 중에서 계속해서 그 순환 펌핑이 일어났습니다. 순환 펌핑의 거의 마지막 단계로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가격을 조금씩 유지를 못하게 된다면 어, 대표적으로 알트코인들부터 이제 순환 펌핑이 아니라 순환 매도가 나오게 된다는 점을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대가 유지가 되고 있으면서 차트상으로 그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죠. 어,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단계에서는 적어도 전저점 정도까지는 어, 자신 있게 숏을 진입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그 눈여겨 보셔야 되고, 그래서 아박스 코인만 지금은 뭐 숏 포지션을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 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서브프라임이 생긴 원인이 단순히 미국의 집값이 빠져서 생긴 게 아닙니다. 물론 집값이 빠진 게 가장 큰 원인이겠지만 그냥 집값만 빠졌으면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격이 좀 내려가서 패닉 셀 정도 조금 나오거나 아니면 싸게 나오는 거를 또 매수하는 매수자가 나올 수 있고 이런 건데, 예전에 서브프라임도 서브프라임이라는 그 사태의 그 본질적인 내용이 주택담보대출을 아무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아닌 사람들조차 다 받아서 집값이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해서 계속 이자도 못 내는 사람들이 그 채권을 이제 금융기관에서 모아서 이제 다른 파생 채권으로 만드는 과정을 지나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파생 채권이 만들어지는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부실이, 대출 부실이 일어나면 그냥 단순히 집값이 빠지거나 아니면 싸게 나오는 거, 그럼 아니면 경매 넘어가는 거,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파생된 채권들의 채권 가치 자체부터 낮아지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버블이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겠냐? 그거는 요새 유행하고 있는 어떤 코인을 마-, 매수하셔가지고 그 코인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신규 코인에 투자를 하게 되면 그 신규 코인의 이자를 그 기존 코인으로 받으면서, 어, 이자를 받고 그리고 그 코인, 신규 발행하는 코인의 기초자산을 역할을 한다. 뭐 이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신박한, 어, 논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 구조가 놀랍게도 서브프라임의 그 씨디에스 프리미엄 채권 구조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물론 뭐 이자를 주는 방식, 그리고 아니면 그 기초자산이 되는 파생 상품들, 이런 구조는 명확하게 따지면 이건 새로운 개념이니까 다르겠지만, 놀랍게도 그때의 서브프라임 구조와 비슷하다. 그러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기초자산이 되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보통 그거를 자산, 기초자산으로 해서 많이 발행을 했으니까요. 그런 자산들이 빠지기 시작하면 연쇄적인 알트코인 시장의 부도, 그리고 디파이의 부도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서두에서 말씀드린 코인은 빅쇼트가 온다는 부분, 이 부분으로 그 뭐 오늘의 드릴 시황 말씀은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어, 시황을 말씀드릴 때 간단한 뭐 코인 시황, 그리고 어, 대표적으로 아까는 아톰 코인은 좀 좋다고 했는데 뭐 그런 코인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중요한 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뭐, 어, 좋으면 매수하는 롱 포지션, 아니면은 안 좋을 것 같으면 매도를 하는 숏 포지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롱과 숏을 그 같이 섞어서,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롱 포지션으로는 추천할 종목은 아직은 없습니다. 뭐 아톰 코인도 제가 상황이 되면 그때 타이밍에 말씀드릴 거고, 어, 대표적으로 한 몇 가지 코인들이 숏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인 종목들이 좀 있어요. 있는데 뭐 그런 종목들을 전부 다 말씀드리기에는 뭐 제약이 따르고, 대표적으로 아박스 코인 정도, 아박스 유에스디티 이거를 isolate로 어, 네 배 레버리지로 숏을 한번 해보셔라. 짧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도 어, top price 그리고 스탑 로스 설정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티피라고 돼 있는 부분은 목표가고요. 목표가 물론 아래로 내야겠죠. 그래야지 어, 목표 체결이 되니까. 그리고 스탑 로스는 위쪽으로 잡아서 매수를 일단 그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하시게 되면 어, stop loss와 top price를 입력을 하셔가지고 음, 편하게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부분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시황은 짧게 줄이겠습니다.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금요일날 시장도 안 좋았죠. 그리고 월요일도 나스닥은 개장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시, 그 코인 시장은 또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시장이니까 다른 그 연동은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요즘은 나스닥의 분위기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시장은 그다지 전망이 좋지 않다. 단기적인 시황도 그렇고 좋지 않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한 종목 숏포지션 진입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